Kad sam bio siromah, nisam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천읍 선흘리의 이 차선 도로와 마을 입구 코너에 위치한 아담하고 모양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na stari red, sve sam znao unaprijed, nemam šta da izgubim.
본 토지는 건축허가와 착공계까지 다 받아놓은 상태이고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백이십 평이 되겠으며 전용비용 납부되었습니다.
Dugo sam te čekao,
이 지역은 선흘초등학교가 있는 마을인데요. 본 토지에서 선흘, 송당, 성산 제이 공항 예정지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što te nisam ljubio, što te nisam.
토지 옆 도로를 따라 조금 이동하면 한가롭고 평화롭게 저마다 자태를 뽐내고 있는 예쁜 전원주택들이 듬성듬성 자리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변 위치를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본 토지가 되겠으며 선흘리 보건소 자동차로 이 분 거리, 선흘초등학교까지 자동차로 삼 분 거리가 되겠으며 송당, 성산 제이 공항 예정지로 이어지는 천백삼십육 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농지 전용비를 납부한 상태이고 설계, 건축허가, 착공계까지 받은 상태여서 곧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Prošao sam cijeli,
본 토지 매매 가격은 전체 일억 팔천만 원이며 근린상가나 구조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약간의 설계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dugo sam te čekao,
앞에 표시된 부분은 사용하지 않는 국유지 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da sam sve izgubio, što te nisam ljubio, što te nisam ljubio.